지월드 포터 봉고튜닝 전문점에서 봉고3에 유용한 32가지 튜닝용품을 이야기해 볼게요. 머리 위 수납 공간 오버헤드 콘솔입니다. 하부 보호를 위해 필요한 연료통 커버와 언더커버를 설치하고 평판 시트와 팔걸이는 장거리 운전 시 좀 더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위해 설치합니다. 일체형 튜닝 쇼바는 하체 보강을 위해 가장 많이 설치하는 제품이고 고객 만족도가 가장 우수합니다. 코일 보강 스프링과 우레탄 스프링은 판 스프링의 하중을 분산하고 하체 처짐을 줄여줍니다. 헬퍼 스프링은 판 스프링 절손도 막아주고 판 스프링 한 장 보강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상부 공구함은 철제와 플라스틱으로 출시되고 크기는 다양하며 하부 공구함도 여러가지로 출시됩니다. 허브 스페이스와 stabilizer는 좌우 진동을 막아 차체 쏠림 방지하고 수평을 유지합니다. 요소수 커버는 요소수 탱크가 하단에 있어 요소수 보호를 위해 설치합니다. 보조 범퍼는 후미 보호와 발판으로 사용되고 갑바다이라고도 하는 리무진 캐리어는 각종 물건들을 상부에 수납하고 철제와 오픈형도 있습니다. 특수강화 플라스틱 차바닥은 초경량으로 부식 걱정이 없고 사라진 보조 미러는 순정처럼 이식하고 적재함 난간 보호대도 있습니다. 오토크루즈 복원은 순정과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오르간 페달은 운전자의 발의 피로를 덜어주고 편안한 페달링과 응답성이 좋습니다. 리무진 시트도 있습니다. 합법 LED 튜닝으로 야간 운전이 편해집니다. 4채널 블랙박스는 안전운전을 도와주고 전기차는 전비 향상을 위해 무시동 히터와 배터리 보호 커버는 고가의 배터리 보호를 위해 설치합니다. 휠 튜닝도 하고 오토 홀드도 설치 가능합니다.
보조용품은 발판 탄력바 제2고리 깔깔이도 있습니다. 롤바는 탈부착 가능한 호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월드 포터봉고 용품점은 스토어에서 설치 방법과 착한 가격으로 배송도 가능하고 부산점 대구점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 후 구매 설치 가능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